그의 투구는 프로 투수와 다름없었다. 축구 대신 야구를 선택했다면 손흥민은 오타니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도 있었다. MLB 전설 알렉스 로드리게스의 이 뜻밖의 발언은 폭스 스포츠 방송에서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고 즉각적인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물론 이는 A-Rod의 유머러스한 비유로 약간의 농담이지만 진심이 담긴 표현이라는 것을 모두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과 경험에서 오는 무게감은 미국 여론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과연 이것이 단순한 오락적인 칭찬일 뿐일까요? 아니면 손흥민의 드문 신체 능력과 기술에 대한 진지한 인정이 숨어 있는 걸까요? 왜 훈련 중에 한 번의 투구가 이렇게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었을까요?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손흥민의 경계를 넘는 스포츠 매력을 어떻게 보여주는지를 시사하는 것일까요? 스포킹티비와 함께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로스앤젤레스 화창한 아침, LAFC 훈련장에서 손흥민이 야구 글러브를 낀 채 등장했습니다. LAFC 로고와 락스타 에너지 드링크 브랜드가 새겨진 익숙한 훈련복을 입고 있었죠. 다저스 유니폼도 화려한 조명도 없었지만 그 순간은 미국 팬들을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축구 슈퍼스타가 진지하게 투수 역할을 맡아 마치 어릴 적부터 이 스포츠를 해온 것처럼 완벽한 투구 동작을 선보였습니다. 폭스스포츠는 이 드문 장면을 재빨리 포착하고 엠엘비의 전설적인 스타 알렉스 로드리게스를 초대하여 직접 분석을 맡겼습니다. 단순한 훈련이었던 장면이 순식간에 이벤트로 격상되었습니다. 손흥민은 공을 던지고 A-Rod는 해설하며 수백만의 시청자가 이를 지켜봤습니다. 그 순간 던져진 질문은 이것이 단순한 여흥인지 아니면 미국을 열광시킬 만큼 놀라운 퍼포먼스인지였습니다. 그리고 A-Rod가 입을 열었을 때 그의 영향력이 이 이야기를 어디까지 퍼뜨릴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폭스 스포츠 화면이 손흥민의 투구 준비 장면을 비출 때 A-Rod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눈으로 모든 동작을 따라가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는 수천 번의 투구를 본 사람이지만 너무나도 낯선 장면을 목격한 미소였습니다. LAFC 훈련복을 입은 축구 공격수가 프로 투수 못지않은 안정된 자세를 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A-Rod는 엠엘비에서의 삶을 살아온 전설로서의 권위 있는 저음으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세요. 그가 어떻게 무게 중심을 잡는지 왼쪽 무릎을 높이고 골반을 정확한 각도로 돌리고 어깨를 제때에 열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추어의 투구가 아닙니다. 이는 진지하게 훈련된 움직임입니다. 손흥민이 노력한다면 솔직히 말해서 그 투구는 오타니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관중들은 놀랐습니다. 충격적이면서도 호기심을 자극하는 한마디. A-Rod가 축구 선수 손흥민을 엠엘비의 자랑인 양면의 슈퍼스타 오타니 쇼헤이와 같은 선상에 올려놓은 것입니다. 진행자는 급히 끼어들었습니다. 진지한가요? A-Rod, 지금 축구 선수를 오타니와 비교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A-Rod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을 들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프로 야구를 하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나 그가 방금 보여준 기본 기술은 이 나이에 그 자세에서 놀라운 운동 능력을 증명합니다. 많은 젊은 야구 선수들도 그런 균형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겁니다. 손흥민이 젊음을 야구에 바쳤다면 오타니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게 꿈만은 아닙니다. 폭스스포츠는 즉시 손흥민의 투구를 슬로우 모션으로 재생하며 다양한 각도로 잘라 보여주었습니다. 단단한 발판, 깔끔하게 휘두른 오른팔, 그리고 직선으로 날아가는 강한 공.
A-Rod는 마치 살아있는 교과서처럼 해설을 이어갔습니다. 제가 가장 놀란 것은 힘이 아니라 그 리듬감입니다. 보세요. 그의 골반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동작이 기계처럼 매끄럽습니다. 야구 투구는 단순히 팔의 문제가 아닙니다. 발에서 시작해서 골반 회전, 상체의 움직임까지 이어집니다. 손흥민은 마치 평생 마운드에 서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해내고 있습니다. 야구 출신이 아닌 운동선수에게서 이런 모습을 보는 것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진행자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A-Rod, 지금 손흥민을 다재다능한 전설로 만들고 있네요. 그러나 A-Rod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저는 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제 전문적인 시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공이 포수의 글러브에 닿은 후에 반동을 보셨나요? 그건 진짜 속도입니다. 단순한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공을 릴리스할 때 손의 움직임을 주목하세요. 손목이 정확한 순간에 꺾이고 손가락이 공을 컨트롤하면서 놓습니다. 많은 MLB 신인들이 공을 엉망으로 던지곤 합니다. 손흥민은 다릅니다. 그는 공을 올바른 방향으로 보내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타고난 재능과 더불어 훈련의 결과입니다. 손흥민은 한국에서 자랐고 한국은 야구가 국민 스포츠 중 하나입니다. 아마도 그는 어릴 때부터 야구를 했을 것이고 오늘 우리는 그 빙산의 일각을 목격한 것일 뿐입니다. 스튜디오에서는 웃음과 박수가 섞여 나왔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A-Rod의 발언을 클립으로 만들어 열심히 훈련하면 손흥민은 오타니에게 뒤지지 않는다는 해시태그와 함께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A-Rod가 이 말을 단순한 농담으로 끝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계적인 수준의 프로 운동선수의 힘을 보여줍니다. 어떤 스포츠든 만약 당신이 기초적인 훈련, 기술, 집중력을 가지고 있다면 기대 이상으로 잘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그 생생한 예입니다. 그는 축구의 상징이지만 이 투구를 보세요. 우리가 야구에 대해 이야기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것이 글로벌 가치이며 스포츠 경계를 넘는 능력입니다. 몇 마디의 짧지만 단호한 말로 A-Rod는 단순한 훈련을 문화적 순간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스튜디오는 활기를 띠었고 미국 전역이 들썩였습니다. 사람들은 대담한 비유에 웃음을 터뜨리면서도 MLB 전설의 논리적이고 풍부한 경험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이 유머와 전문성의 결합이 진정한 충격을 만들어냈습니다. 축구의 아이콘 손흥민이 갑자기 야구의 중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손흥민이 열심히 훈련하면 오타니에게 뒤지지 않는다는 발언이 울려 퍼진 지 몇 분 만에 미국 언론은 이를 즉각 포착했습니다. 폭스스포츠는 이 말을 화면 하단에 빨간 자막으로 띄워 하이라이트 뉴스에서 반복했습니다. 이에스피엔, 블리처 리포트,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모두 생방송에서 캡처한 영상을 게시하며 A-Rod의 충격 발언, 손흥민이 오타니와 견줄 투구를 할 수 있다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곧바로 소셜미디어가 들썩였습니다. 엑스에서는 수많은 야구 분석 계정이 손흥민의 투구를 초 단위로 분석했습니다. 일부는 웃으며 이것이 단순한 재미라고 했지만 놀란 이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손흥민의 골반과 어깨 기술은 완벽해. 슬로우 모션 클립과 손흥민의 high knee 자세 사진이 빠르게 퍼지며 손대 오타니 해시태그와 함께 확산되었습니다. 몇 시간 만에 손흥민은 엠엘에스의 아이콘에서 MLB 커뮤니티의 논쟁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미국 언론은 대담한 비교를 좋아하며 A-Rod의 발언은 그야말로 하늘이 준 선물이었습니다. 스포츠 기자들은 이를 활용해 기사와 제목을 썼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한 지역 신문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이 다저 스타디움을 놀라게 하다. 우리는 축구 선수의 탈을 쓴 두 번째 오타니를 본 것인가? 물론 이는 과장이지만 바로 그 과장이 폭발적인 미디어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흥미롭게도 심지어 엔터테인먼트 채널도 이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한 토크쇼에서는 A-Rod의 발언을 핫클립 코너에 넣고 엠씨가 농담을 했습니다. 아마도 다저스는 손흥민과 이중 계약을 해야겠네요. 낮에는 LAFC에서 축구를 하고 밤에는 다저스에서 투구를 하는 거죠. 관객들은 웃음을 터뜨렸지만 그 웃음 뒤에는 부인할 수 없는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축구의 경계를 넘어 미국 전역의 방송을 장악한 것입니다. 미디어에서는 강력한 촉매제가 있다면 즉흥적인 순간이 국가적인 이야기로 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A-Rod가 촉매제였고 손흥민이 불꽃이었습니다. 몇 번의 연습 투구에서 시작된 뉴스 물결은 야구계뿐만 아니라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문화 커뮤니티까지 확산되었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글로벌한 매력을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전문 분야를 넘어선 단 한 번의 행동만으로도 미국 언론을 들끓게 만들 수 있는 운동선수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미디어가 이 이야기에 불을 붙였다면 팬들은 그것을 절정으로 끌어올린 파도였습니다. 폭스스포츠와 여러 스포츠 채널이 A-Rod의 발언을 반복 방송한 후 로스앤젤레스의 소셜미디어는 다저스의 파란색과 LAFC의 검정 금색으로 가득 찼습니다. 드물게 별개의 두 커뮤니티가 손흥민이라는 이름에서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다저스 포럼에서는 많은 야구 팬들이 처음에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우리가 손흥민을 오타니와 비교한다고? 말도 안 돼. 그러나 손흥민의 슬로우 모션 투구 영상이 퍼지면서 태도가 변했습니다. 한 베테랑 팬은 이렇게 썼습니다. 손흥민이 축구 선수라는 건 상관없어요. 그의 투구 메커니즘이 너무 매끄러워요. 무릎을 높이 들고 어깨를 자연스럽게 회전시키는 모습, 이십 년 동안 아이들에게 야구를 가르쳤지만 처음 시도해서 이렇게 하는 사람은 드물어요. 이런 댓글들이 계속 공유되며 이야기는 농담에서 다저스의 성지에서조차 진지한 주제로 변했습니다. 한편 LAFC 커뮤니티는 이를 자랑스러운 순간으로 여겼습니다. 클럽 팬페이지는 손흥민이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야구 배트를 들고 있는 사진을 two-way superstar라는 문구와 함께 올렸습니다. 많은 팬들은 LAFC가 손흥민을 몇 시간 동안 빌려줘 다저스가 이중 스포츠 계약을 시험해보라고 농담했습니다. 이러한 농담들은 빠르게 지역 언론으로 퍼져 미디어 팬의 끈끈한 순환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로스앤젤레스의 우리 한인 사회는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문화적인 상징입니다. A-Rod가 오타니와 손흥민을 같은 문장에서 언급했을 때 이는 단순한 기술 비교가 아니라 손흥민이 또 다른 아시아의 글로벌 슈퍼스타와 견줄 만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인정이었습니다. 코리아타운의 카페에서는 투구 클립이 끊임없이 재생되었고 팬들은 손타니라는 새로운 별명을 외쳤습니다. 다저스와 LAFC 팬 커뮤니티 간의 교류는 우연이 아닙니다. 로스앤젤레스는 엔비에이, MLB, 엠엘에스의 슈퍼스타들로 자랑스러워하는 도시입니다. 그러나 손흥민과 같은 외부 인물이 두 대형 팀의 팬들 사이에서 동시에 논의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한쪽은 도시를 대표하는 축구 선수를 자랑스러워하고 다른 쪽은 그의 투구에 놀라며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저스가 손흥민이 팔월 이십칠일 시구를 할 것이라고 확인했을 때 이 열풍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다저스 레즈 경기는 단순한 야구 경기가 아니라 손흥민을 직접 보기 위한 기회로 인해 티켓이 더욱 인기 있게 되었습니다. 다저스 팬들에게는 축구 슈퍼스타가 국민 스포츠에 도전하는 특별한 순간이었고 LAFC 팬들에게는 그들의 우상이 미국에서 가장 빛나는 MLB 무대에 서는 축제였습니다. 하나의 투구, 하나의 발언이 두 커뮤니티를 연결했습니다. 이것이 손흥민과 A-Rod가 만들어낸 순간의 힘입니다. 미국 언론이 반복해서 언급할 뿐만 아니라 수만 명의 다저스와 LAFC 팬들의 기억에 깊이 새겨진 순간입니다. 단순한 시구로 시작된 손흥민의 투구는 로스앤젤레스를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A-Rod의 경험이 담긴 유머러스한 해설은 단순한 웃음을 넘어서 팬들의 기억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스포츠의 경계를 넘어 미국 야구계를 흔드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다저스와 LAFC가 한순간에 함께 호흡할 때 우리는 손흥민이 이제 단순한 골로 평가되지 않고 그의 영향력으로 평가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질문, 다저 스타디움에서의 시구가 끝난 후 어떤 유산이 이어질까요? 이것이 처음이지만 확실히 마지막이 아닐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두 스포츠 세계를 동시에 뒤흔드는 순간이 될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댓글로 여러분의 감상을 남겨주세요. 손흥민과 세계 스포츠에 대한 뜨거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스포킹TV 영상에서 또 만나요.